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이 자리에 오신 분들을 환영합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일 절로부터 십육 절 말씀, 남녀 성도를 대하는 태도.
지금부터 본문을 읽겠습니다.
디모데전서 오 장. 늙은이를 꾸짖지 말고 권하되 아버지에게 하듯 하며 젊은이에게는 형제에게 하듯 하고 늙은 여자에게는 어머니에게 하듯 하며 젊은 여자에게는 온전히 깨끗함으로 자매에게 하듯 하라. 참 과부인 과부를 존대하라. 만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나 손자들이 있거든 그들로 먼저 자기 집에서 효를 행하여 부모에게 보답하기를 배우게 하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 받으실 만한 것이니라. 참 과부로서 외로운 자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어 주야로 항상 간구와 기도를 하거니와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내가 또한 이것을 명하여 그들로 책망받을 것이 없게 하라. 누구든지 자기 친족, 특히 자기 가족을 돌보지 아니하면 믿음을 배반한 자요 불신자보다 더 악한 자니라. 과부로 명부에 올릴 자는 나이가 육십이 덜 되지 아니하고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선한 행실의 증거가 있어 혹은 자녀를 양육하며 혹은 나그네를 대접하며 혹은 성도들의 발을 씻으며 혹은 환난 당한 자들을 구제하며 혹은 모든 선한 일을 행한 자라야 할 것이요. 젊은 과부는 올리지 말지니 이는 정욕으로 그리스도를 배반할 때에 시집가고자 함이니 처음 믿음을 저버렸으므로 정죄를 받느니라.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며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 그러므로 젊은이는 시집가서 아이를 낳고 집을 다스리고 대적에게 비방할 기회를 조금도 주지 말기를 원하노라. 이미 사탄에게 돌아간 자들도 있도다. 만일 믿는 여자에게 과부 친척이 있거든 자기가 도와주고 교회가 짐지지 않게 하라. 이는 참 과부를 도와주게 하려 함이라.
본문 해석입니다.
바울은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관심을 디모데전서에 담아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교회를 구성하는 남녀노소 지체들에 대한 신앙적인 새로운 관계를 가르치고 있지요. 오늘 본문은 특별히 과부에 대한 교회의 태도를 중점해서 전달하고 있는데요. 과부가 해야 할 일, 또 교회 명부에 대한 규정, 젊은 과부에 대한 조언까지 본문이 다 담아서 전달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과부에 대한 교회의 역할뿐 아니라 과부에 대한 가정의 역할까지 포함하여 전달하는 말씀입니다.
본문의 중심 메시지입니다.
본문이 전하는 첫 번째 강조점은 교회는 새로운 가정 공동체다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을 나이 많은 분 또는 어린 사람 이렇게 표현하지 않고 아버지다, 어머니다, 형제, 자매다 이렇게 부르고 관계 맺도록 가르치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경험한 가정 외에 확대되고 더 큰 의미를 가진 교회 가정이 새롭게 형성되는 것이지요. 두 번째, 가정은 원형 가정으로서 하나님 나라를 드러내는 일 차 기관의 책무가 있음을 말씀이 가르치고 있습니다. 부모를 누가 돌볼 것인가? 교회가 돌볼 수 있지만 그럼에도 가정이 일 차 책임을 지니고 있다. 그래서 가정이 항상 연로하신 부모님을 돌보는 것이고, 가정이 할 수 없을 때 교회 공동체가 규율을 담아서 가족들을 돌보는 것이다. 그 원칙과 규칙을 전하는 말씀이 오늘 본문에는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으로 인해 우리는 부모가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줄 뿐 아니라 자녀들 또한 노후의 부모에게 돌봄을 통해 하나님을 드러내어야 될 신자로서의 본분이 있음을 말씀을 통해 배우는 것이지요. 본문이 전하는 세 번째 가르침은 과부라 할지라도 젊은 과부에게는 여전히 남겨져 있는 문제가 있다 하는 사실을 발견합니다. 이것은 신자라 하더라도 이 땅에서 싸워야 될 육체의 문제가 여전히 남겨져 있음을 가르치는 말씀이고, 젊은이들에게는 특별히 육체의 문제가 더 크게 남겨져 있으므로 항상 살피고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음을 말씀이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본문이 전하는 중심 메시지 살펴보았습니다.
말씀에 대한 적용입니다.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교회는 가족 공동체다 하는 교훈을 얻었습니다. 가족이 된다는 것, 그것도 교회의 신앙생활을 통하여 갑자기 가족으로 연결되는 일에는 많은 노력과 훈련이 필요합니다. 사랑하고 관용하는 일이 필요하고요. 이해하고 연대하는 일들이 지속적으로 이루어져야만 교회는 가족 공동체로 성장할 수 있는 것이지요. 따라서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 예수 안에 아버지가 생기고 예수 안에 어머니가 생기고 형제, 자매가 생기는 이 일을 신앙으로 고백하기 위해서는 가정과 같이 잘 이어지는 공동체 되도록 힘을 쏟아야 할 것 배우게 된 것입니다. 주 안에 새로운 가족을 얻기 위해 힘을 다해야 될 것 결심하게 되는 것이지요.
두 번째로 우리는 본문 말씀을 통해 힘이 있는 사람이 하나님을 드러내는 것, 그 신자로서의 책무에 대한 원칙을 배웠습니다. 부모가 힘이 있을 때는 부모가 자녀에게 하나님을 드러내었고요. 부모가 연로해서 힘이 없을 때에는 힘 있는 자녀들이 부모에게 하나님을 드러내는 그것을 본 것이지요. 마찬가지로 힘이 있을 때 신자는 주님을 드러내는 일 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힘이 있는지 살펴보면서 힘이 있는 자라면 누구나 하나님 드러내야 될 것, 마음에 새기고 실천하게 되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육체의 혈기가 여전히 신자에게는 경계의 대상이다 하는 것 살펴봅니다. 성질, 정욕, 이 모든 것이 신자 된 이후로부터 주님 만나는 날까지 싸워야 될 대상입니다. 자신감이나 정신력으로 이 일을 다 이룰 수 없습니다. 은혜를 깨닫고 은혜 위에 세워진 경건이 쌓여야 그 경건의 능력으로 육체의 문제와 싸워서 승리할 수 있거든요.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거룩함을 훈련하는 자에게만 육체와 싸울 수 있는 힘이 있음을 깨닫고 주님 앞에 경계하고 훈련함으로 거룩한 삶을 살아갈 것 결단하게 되는 것이지요. 말씀과 기도의 삶을 살아가는 모든 기쁨 가족들에게 경건의 능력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